안녕하세요. 다 꼼지락대기 좋아하는 언니 다꼼언니입니다. 오늘은 클라우드 실로 만든 액세서리들을 몇 가지 소개하려고 해요. 봄이 돼서 그런가 제가 좋아하는 꽃을 굉장히 많이 만들었는데 와펜처럼 가방에 붙이기도 하고 오링을 달아 키링처럼 만들어주기도 했어요. 이렇게 붙이니까 너무 이쁘죠? 뜨는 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한 벌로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으니까 초보자분들도 부담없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가방이나 차키 또는 핸드폰 등에 달고 다녀보세요. 유니크하고 귀여움 가득한 매일매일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모양 몇 개를 알려드릴 거예요. 귀여운 왕 데이지꽃, 스마일, 무지개까지 잘 응용하시면 모빌도 만들 수 있어요. 아이방에 걸어두면 찰떡이겠다. 준비물 먼저 알려드릴게요. 뜨고 싶은 색상의 클라우드 실과 글루건, 돗바늘입니다. 글루건은 바느질 진짜 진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바느질 대신 붙여주시면 돼요. 아, 참고로 영상에서 붙이는 법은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붙이고자 하는 부분들에 따라서 바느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바느질은 생략하겠습니다. 니트 짜임인 곳에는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달아주시면 되고, 천같이 붙이기 어려운 곳에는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이런 건 알아서 센스 있게 붙이실 거라고 믿어요. 그럼 오늘도 저랑 같이 뜨러 가보실까요? Let's go! 첫 번째로는 꽃 만들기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이건 샘플로 뜬 왕 데이지 꽃입니다. 키링에 꽂혀있던 아이예요. 약 구 센티미터 정도의 지름인데요. 생각보다 많이 커서 이 크기 이상으로 넘어가진 않을 거예요. 오늘 보여드릴 꽃은 베이직 가방에 붙어있는 꽃 크기로 알려드릴 텐데 사이즈 조절하는 코수 알려드릴 테니 크게 만드시고 싶으시면 크게 제작하셔서 만들면 됩니다. 먼저 꽃의 안쪽 색상을 꺼내서 매직링을 잡아줄게요. 검지손가락에 세 바퀴를 돌렸다면은 대 가닥을 오른쪽에다가 잠시 잡아두고 왼쪽 손으로 원형뜨기를 할 준비를 해줄게요. 혹시 너무 헷갈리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제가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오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제 매직링 안쪽에서 실 하나를 걸어서 원형뜨기를 할 준비를 할게요. 기둥사슬을 먼저 하나 세워주고 원 안에 짧은뜨기 여섯 번으로 원형뜨기를 해줍니다. 여섯 코를 한 다음에 뒤에 자투리 실을 살짝 당겨줄게요. 당겨주면은 원이 생기잖아요. 뒤이어서 바로 이 단째는 늘려뜨기로 여섯 번을 해줍니다. 그러면 총 열두 코가 생겨요. 늘려뜨기는 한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씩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 단까지 끝났다면은 실색을 바꿔주어서 꽃잎을 만들 거예요. 저는 여리여리한 주황색을 선택을 했는데요. 꽃잎으로 뜨고 싶은 색깔로 뜨시면 됩니다. 늘려뜨기 한 바퀴를 돌고 나서 늘려뜨기 첫 번째 시작 부분이랑 만나잖아요. 이쪽 부분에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색깔을 바꿔서 빼뜨기를 해주었다면 꽃잎을 만들 차례예요. 사슬 세 번을 먼저 기둥으로 세워줄게요. 그리고 왼쪽 엄지손가락으로 마지막 부분 사슬에 살짝 잡아준 다음에 사슬 두 번으로 기둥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잡고 있던 왼쪽 코 옆 두 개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 원형뜨기한 부분에서 한 칸 띄운 다음 빼뜨기를 해주면은 꽃잎 하나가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하나의 꽃잎이 완성되었죠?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돌아가면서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총 꽃잎이 여섯 개 나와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사슬 세 번으로 기둥을 세워주시고 왼쪽 손으로 살짝 마지막 코를 표시를 한 다음 사슬 두 코를 세워주고 왼손으로 잡아놓은 코 왼쪽으로 한길 긴뜨기를 두 번 해줍니다. 그 다음에 원형뜨기 부분에 한 칸 띄워서 빼뜨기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꽃잎 여섯 개를 만들고 나면 예쁘게 한 바퀴가 돌아져요. 이렇게 하시면 꽃뜨기 완성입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들도 한 바퀴 돌고 저랑 다시 만날게요. 꽃뜨기 완성! 완성하고 나면 실을 길게 빼주셔서 바느질할 부분을 확보를 해놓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이 자투리 실들을 다 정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어차피 뒤쪽 부분이라서 그냥 보이는 대로 질끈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 매직링 있는 부분에는 이미 매듭이 지어진 부분이라서 그냥 자르셔도 되고 묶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묶고 난 다음에는 그냥 손톱 하나 정도의 길이를 남겨두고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준 실은 쭉 잡아당겨서 실이 풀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와펜 만들기는 끝입니다. 꽃잎을 더 키우시고 싶잖아요? 꽃잎 만들 때 사슬을 추가해주시면 돼요. 저희가 사슬 세 개를 올렸는데 큰 거는 사슬 네 개, 아니면 사슬 다섯 개까지 해서 가운데 들어가는 한길 긴뜨기 칸을 더 늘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큰 사이즈의 꽃 만들기 가능합니다. 와펜처럼 가방에 바느질 할 때는 이 방법으로 한 장씩 만들면 돼요. 그러고 붙이고 싶은 곳에 꽃잎 모양대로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키링을 만들 때는 앞뒤로 두 장을 만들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하냐? 일단 한 장을 더 만들어 줄게요. 짠! 이렇게 한 장은 뒤에 남은 실들을 정리해서 대충 묶어주었고, 이게 거슬리는 분들은 글루건으로 빵 싸주셔도 돼요. 하나는 바느질할 부분을 길게 빼주었어요. 이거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세 배는 길게 빼주세요. 저는 이거 모자라서 더 연결했거든요. 어쨌든 이걸 뒷면과 뒷면을 겹쳐서 옆선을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일단 자투리로 길게 빼둔 실을 위쪽으로 넘겨주시고, 꽃잎이 시작하는 옆부분에 사슬의 모양이 돼 있잖아요. 이걸 앞뒤로 하나씩만 걸어서 빼뜨기를 해줄 겁니다. 아무거나 걸어도 상관없어요. 꽃잎에 처음에 보이는 사슬 하나와 뒷면에 보이는 사슬 하나를 하나씩 하나씩 겹쳐서 빼뜨기로 한 바퀴를 쭉 돌아주면 됩니다. 꽃잎이 끝나는 지점, 시작하는 지점에 빼뜨기가 있잖아요. 이 부분에도 동일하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꽃잎 한 장만 하고 나도 이렇게 도톰하게 두 장이 겹쳐져서 예쁜 모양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 방법으로 한 바퀴 돌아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한 바퀴 돌고 같이 만나요. 이렇게 두 장을 겹치고 나니까 도톰하니 아주 예쁜 꽃 모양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여기에 사슬로 길게 줄을 달아서 어디든 묶을 수 있는 가방 걸이를 만들거나 짧게 끊어주어서 키링 고리를 달아서 가방 같은 데다 달아주어도 괜찮거든요. 일단 짧게 잘라서 오링을 붙이는 건 쉬우니까 사슬로 삼십 개나 사십 개 정도를 떠서 다른 가방에다가 묶을 수 있게 제작을 해볼게요. 꽃 만들기가 끝나고 줄을 자르지 않은 상태에서 바늘을 꽂아서 바로 사슬을 삼십 개나 사십 개 정도 만듭니다. 다 만들고 나면은 쭉 빼서 잘라주면은 끝이에요. 마지막으로 끝에 풀리지 않게 한번 묶어주면은 완성! 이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키링이 완성됐어요. 가방이나 아니면 차키나 열쇠고리 같은데 자연스럽게 묶어서 사용하시면은 아마 엄청 귀여운 포인트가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스마일 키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스마일 키링은 원형뜨기로 늘려뜨기 하나에 짧은뜨기 두 번, 여기까지 미리 하고 저랑 만날게요. 혹시 원형뜨기가 헷갈리시거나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원형뜨기 하는 방법 따로 올려드렸으니 한번 보시고 늘려뜨기 하나에 짧은뜨기 두 개까지 만들고 오셔서 저랑 만나겠습니다. 원형을 만들어 주었다면은 한 요 정도 길이에서 잘라주세요. 바늘을 다시 꽂아주고 첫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해줄게요. 빼뜨기를 해준 다음 실을 쭉 뽑아서 풀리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스마일 얼굴이 완성이에요. 조금 더 크게 하시고 싶으시면은 원형뜨기를 조금 더 크게 크게 원하는 크기까지 키워서 만드시면 됩니다. 이제 스마일 얼굴을 만들 차례인데요. 돗바늘 하나를 꺼내서 검정색 실을 하나 걸어줄게요. 표정을 만들기 전에 뒤에 있는 실부터 정리해줄게요. 사실 눈이랑 입 만드는 것도 굉장히 간단한 바느질이기 때문에 어디에다가 바느질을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대충 위치 맞춰서 눈부터 먼저 만들어 주었는데 혹시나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입부터 먼저 만들어 주셔도 되거든요. 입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눈을 만들어 주셔도 상관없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바느질 해주고 싶은 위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얼굴 모양대로 바느질하고 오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귀여운 스마일 모양이 완성되었어요. 뒷부분에는 그냥 묶어주고 싶은 대로 묶어서 뭐 불편하신 분들은 글루건 쏴주셔도 되고요. 와펜으로 하시고 싶으시면 스마일 얼굴과 같은 끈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스마일 키링을 만들 거기 때문에 뒷판을 하나 더 만들게요. 뒷판은 스마일 얼굴이랑 똑같은 코스로 까만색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까만색으로 늘려뜨기 하나에 짧은뜨기 두 개까지 만들어 주시고 자투리 실을 자르지 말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일단 스마일의 가장 중심이 되는 윗 이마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먼저 해줄게요. 이것도 앞뒷판을 연결할 때 이 위에 사슬 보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사슬 보이는 부분에 실 한 가닥 한 가닥씩만 걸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검정색 실에 바늘을 다시 걸어주고 앞판 하나, 뒷판 하나 이렇게 한 줄씩 빼뜨기를 해가면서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왔다면 충분히 실을 많이 남겨둔 뒤에 가위로 잘라줍니다. 실을 쭉 빼주고 나서 돗바늘로 정리를 해줄게요. 두 장을 겹칠 때 맨 처음에 했던 요 부분, 까만색 부분 사슬 뒤쪽으로 먼저 바늘을 통과시켜줍니다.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난 다음에 이 자투리 끈이 나온 곳으로 다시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감쪽같이 연달아 이어지는 그런 모양이 되거든요. 이제 여기서 실을 정리해서 끊어주셔도 되고, 그렇게 되면은 오링 같은 거를 달아서 키링으로 쓰실 수 있고요. 저는 여기서 가방에 달 수 있는 그 길이 사슬을 한 사십 개 정도 다시 만들어 줄게요. 이 사슬을 중간으로 다시 옮겨주시고 여기서 사슬을 만들어줍니다. 짠! 꽃 만들 때와 똑같은 방법으로 사슬을 만들어 주었어요. 이렇게 키링이 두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지개 만드는 법을 한번 보러 갈까요? 저는 작은 키링으로 만들 거라서 네 가지 색깔을 골라주었어요. 빨, 노, 초, 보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을 골랐는데 원형뜨기로 만들어서 반틈을 접어야 하는 개념이라 제일 가운데 있는, 제일 아래에 있는 보라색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보라색으로 매직링을 잡아주고 두 단을 떠준 다음에 한 단씩 색깔을 올려갔거든요. 원형뜨기 하면서 단 바뀔 때마다 색깔을 바꿔가면서 떠주시면 돼요. 보라색으로 원형뜨기 두 단을 해주었어요. 살짝 짧게 자르고 색을 바꿔서 그 다음 색을 떠줄게요. 짧은뜨기 하나에 늘려뜨기 하나 하는 단인데 한 단을 다 돌리면은 또 다른 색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초록색 실도 잘라주고 실을 바꿔서 연결을 해줍니다. 이제는 늘려뜨기 하나에 짧은뜨기 두 개를 할 차례예요. 실을 바꿔주고 네 번째 단을 완성하고 올게요. 노란색 실도 끊어주시고 빨간색 실로 바꾸어서 또 다음 단을 떠줍니다. 다음 단은 짧은뜨기 두 개를 하고 늘려뜨기 하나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한 바퀴를 하고 오시면 되거든요. 여기까지 하면 반을 접어서 저랑 같이 마무리를 해볼게요. 작은 무지개 모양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하고 나시면 빨간색 지금 하고 있는 이 줄을 제외하고 뒤에 있는 자투리 실들은 다 묶어서 정리를 해줄게요. 묶는 거는 어떻게 묶으셔도 상관없어요. 저처럼 묶어주셔도 되고, 묶어주시고 글루건으로 쏴주셔서 정리하셔도 되고, 어차피 반 접어서 가려질 거라서 알아서 정리를 하고 다시 올게요. 뒤에 정리를 다 해주었다면 반으로 한번 접어볼게요. 이제 빨간 부분을 이어줄 차례인데요. 스마일이랑 꽃은 위에 사슬에 한 부분만 빼뜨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무지개를 반 접어서 할 때는 위에 사슬 두 개 다 걸어서 빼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사슬 두 개, 뒤에 있는 사슬 두 개 다 전부 다 걸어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무지개 오른쪽에서 왼쪽 끝까지 사슬 두 개 다씩 빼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빼뜨기를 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잘 되고 있으신가요? 저는 이번에는 사슬을 좀 짧게 해서 오링을 달 수 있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사슬을 한 열 개 이하로 만들어서 사슬이 시작한 곳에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해줬거든요.
사슬 고리는 여러분들이 크기를 마음대로 정할 수 있으니까 하시고 싶은 크기로 만들어서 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짧게 해서 돗바늘로 살살살살 빨간 무지개 안으로 넣어서 정리를 해주었어요. 짠! 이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키링들이 완성이 되었어요. 저는 꽃 모양, 스마일 모양, 무지개 모양 이렇게 세 가지만 알려드렸지만 잘만 응용하시면은 한라봉 과일 모양도 만들 수 있고 레몬 모양, 사과 모양 등등의 다양한 귀여운 액세서리들이 나올 것 같아요. 무지개도 조금 더 크게 만드시고 싶으시면은 한 단씩 색을 바꾸는 게 아니라 두 단씩 색을 바꿔서 조금 더 크게 만드시면 돼요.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의 와펜이나 키링을 만드시고 싶으세요? 인스타에 마구마구 인증 남겨주시면 저도 따라서 구경 갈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